Thank you, sir. Have a good one. Have a good one.
비 오면 택시 지나가면 나 택시만 기다려. 어, 그런 느낌. 아, 그렇지.
별 많이 없니?
애가 약간 인상파야.
그러면은 그러라는 걸로 알고 밥 드시겠습니다.
와, 밥 왜 이렇게 많이 주셨지?
아이, 엄마 떨어지면 싫어.
또 내려놓으니까 싫어. 또 싫어. 먹을 거야.
그래, 엄마를 혼자를 못 있게 하네.
아가야.
어?
언니 내가 응? 응?
웃는 거 보고 싶다, 오늘 가기 전에.
웃을 수 있나? 웃을 줄 아나?
한번 웃어줘.
아니야?
언제 자라가지고 너.
감자야, 술은 원래 부모님한테 배우는 것보다 이모들, 삼촌들한테 배워. 감자야, 이모는 감자.
너 왜 감자라고 하는 거야? 감자처럼 생겨서 감자라고 하는 거야?
아, 진우야.
진호가 안 어울리잖아.
못 살아.
진우 좋은데 나.
근데 안 어울리잖아.
아니, 조금 먹어봤지.
나는 오늘 처음 가봤어. 훈이가 소개시켜줬어.
이게 봐.
그 연두색, 에?
아니, 프리비 빼고 그 연두색 있죠. 언니가 틴에이지 같은 거.
세 개, 이거 하나에 150, 이거 160.
510.
맛있겠지?
아, 뜯어줘.
이거를 내일 먹을 때 에어프라이어에
맞아. 좋은 생각이야. 한 5분만 데워보자.
다 얘기 안 했는데 알아들었네. 너무 좋은 냄새나, 오빠.
이미 나 킁킁킁 했어.
아, 미쳤다. 아. 맛있지? 맛있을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설탕 범벅.
미쳤다리.
진짜 맛있다.
와, 시나몬 봐라.
와, 여기 옆에 발려있는 거 짱이다, 진짜.
아, 사기다.
이번 달은 다 했다며. 동물 다 잡았다며.
뭐? 그냥 꾸미고 있었어.
진짜 맛있다. 와, 여기 진짜 홍콩 사람들 여기 다 가보라고 하고 싶다, 진짜.
줄 서서 그랬어, 막?
응. 앉아서 먹는 줄은 더 길고 포장해 가는 줄은 좀 짧고. 안산에 사는 사람들은 다 포장해 가더라고.
Make sense.
청소 잘했어.
맛있겠다.
상이야.
맛있겠다.
나 청소한 줄 몰랐네. 한다고 했지만.
이렇게 뻑뻑할 줄 몰랐지.
잘해서 이뻐. 맛있지?
물도 끓여놨다.
<gasps> 우와, 짱이다. 웬일.
진짜 바쁘게 있었지. 놀고 있지 않았어.
살림꾼 다 됐네.
살림꾼.
지금 설탕이 부족해가지고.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시나몬 롤을 먹지. Hello.
Hello.
뭐가 제일?
눈 뿌리고.
아?
설탕 뿌리는 거.
아, 그때 그 거기에 퍼포먼스 아니야? 그 지대?
그 시를 퍼줬잖아.
근데 원래 홍콩 이전을 학교들은 아직 안 받아요. 일부러. 선진국이 선진국의 의미가 약간 바뀌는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굉장히.
OK，没有问题，对吗？没有问题啊，嗯，很好啊。
没有没有。<laughs>
好了，fill in the missing words. OK, how to say here?
白色。
对，很好，白色。
嗯，
OK. How about and even more or have and also one?
还要
还要，对了。How about here?
黑黑色黑色。
对，很好，黑色。I want to hear you, OK?
嗯，
So 西装
一套
一套，对了。裤子、裙子
一条
一条，对了。鞋子
一双。
双，对了，双。
Yeah. Just take it out.
이렇게만 보면 사람들이 나 게임하고 있는 줄 알겠는데? 일이 아니라.
왜 이렇게 손 떠니?
영업이네. 발도 있다. <laughs> 귀여워.
아니야.
밥 먹이 준 거야.